노년의 품격 가꾸기 51117벗님께 드리는 아침 인사. 오늘은 체면과 염치, 그리고 잃어버린 인간의 품격에 관하여 생각해보고자 합니다. 20여 년 전 미국 시애틀 공항에서 만난 한 교포의 모습이 아직도 선합니다. 그는 뉴욕에서 부모의 장례식이 열린다는 소식을 듣고 급히 표를 구하느라 평소보다 수십 배 비싼 항공권을 샀다고 했습니다. 그에게 물었습니다. 그렇게 비싼 값을 치르고 굳이 가셔야 합니까? 그는 잠시 미소를 짓더니 말했습니다. 돈은 다시 벌면 됩니다. 하지만 부모의 마지막 길은 두 번 다시 오지 않잖아요. 그의 말 속엔 체면이 아니라 염치, 즉 사람으로서의 도리와 부끄러움을 아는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비행기 값보다 더 소중한 인간의 품격을 지켰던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 세상을 보면 그런 마음이 점점 희귀해지고 있습니다. 가까운 가족의 상을 당하고도 바쁘다, 멀다, 이젠 시대가 다르다는 이유로 조문 한번 하지 않는 이들이 늘었습니다. 심지어 영상으로 애도했다는 말로 체면을 세우려 하지요. 그러나 그것은 체면이 아니라 변명, 염치가 아니라 면피일 뿐입니다. 체면과 염치는 본래 사람의 얼굴과 마음을 지탱하는 두 기둥이었습니다. 사전은 체면을 남을 대하기에 떳떳한 도리나 얼굴로, 염치는 체면을 차릴 줄 알며 부끄러움을 아는 마음으로 각각 정의하고 있습니다. 잘못을 하면 얼굴이 붉어지고 남에게 폐를 끼치면 부끄러워하는 마음, 그것이 염치입니다. 자기가 하는 말이나 행동이 상대에게 어떻게 받아들여질지 한 번쯤 더 생각하고 행할 수 있는 공감 능력이나 배려와도 직결됩니다. 살면서 뭔가를 잘못했거나 실수를 했을 때 상대에 대한 미안함과 부끄러움, 그리고 사과의 용기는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적어도 건전하고 건강한 사회에서는 그런 상식이 작동돼야 발전이 있고 성숙해집니다. 하지만 요즘은 오히려 잘못한 사람이 더 큰 소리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방귀 낀 놈이 성낸다는 속담이 뉴스 제목처럼 반복되는 세태입니다. 권력 지상주의와 황금 만능주의에 갈수록 물들어가는 세태 탓이라 하더라도 결국은 인성과 가치관에 따라 구분되고 평가되기 마련입니다. 권력자는 부끄러움을 잊고 부자는 체면을 힘으로 바꾸고 배웠다는 지성인도 이에 질세라 뱀의 혀처럼 요상한 변설을 일삼습니다. 이제는 일반 사람들마저 남들도 다 그러잖아라며 양심의 문턱을 낮추어 갑니다. 그리하여 도덕의 둑이 무너지고 사람의 마음엔 무감각의 잡초만 자라나고 있습니다.
좋은 사람이 주변에 많아야 좋은 사회가 될 수 있습니다. 사회적 지위에 상응하는 도덕적 의무, 즉 노블레스 오블리주는 점점 구두선에 가까워지면서 시간이 흐를수록 찾기도 보기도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세상 인심이 날로 각박해지고 있습니다. 극강의 이기가 횡행하면서 이웃도 주변도 별로 중요치 않게 여깁니다. 벗님, 체면과 염치는 단순한 예의가 아닙니다. 그것은 사람이 짐승과 다른 이유이며 사회를 지탱하는 마지막 품격의 울타리입니다. 부모의 마지막 길을 지켜보려 달려가던 그 시애틀의 교포처럼 우리도 아직 남아있는 인간의 염치를 잊지 말았으면 합니다. 맺는 말. 오늘 하루 누군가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면 곧장 전화 한 통을 건네봅시다. 그 작은 부끄러움이 세상을 조금은 따뜻하게 만들 것입니다. 오늘의 배경음악 어머니 마음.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유튜브 입력창에 노년의 품격 가꾸기라 입력하시면 더 많은 유튜브를 보실 수 있습니다. 필요하시면 다른 지인에게도 전달하시길 권장드립니다. 감사합니다.